시편 제124편 말씀을 읽는 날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지은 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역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나간 과거 가운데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분명히 기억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그들에게 일깨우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으로 영광을 돌릴 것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이 살았던 그의 삶 속에서 많은 그런 어려움들을 겪고 대적자들의 많은 반대를 당하기도 하였고 그가 나라를 다스리는 중에도 끊임없는 그런 전쟁이 있는 가운데서 지나간 날들을 회고해 볼 때 하나님께서 돕지 아니하셨다면 그러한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들을 참으로 많이 겪어온 그런 현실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때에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편을 들어주셔서 우리를 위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그런 성격을 띠기보다는 공동체적인 그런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이렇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1절로부터 5절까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뭐뭐라 할 것이로다, 이렇게 말할 것이로다 라고 말하면서 1절부터 5절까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은 이렇게 말하라 이렇게 표현할 때 이스라엘은 나라를 표현합니다. 한 개인이 지나왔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도움의 은혜를 말하는 정도가 아니고 국가적으로 공동체적으로 큰 위기를 만났던 순간들을 그들에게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 것인가, 이것을 일깨워 주고 있는 것이죠. 그 표현들이 우리라고 하는 표현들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1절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우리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절, 3절, 4절, 5절, 또 6절, 7절, 8절 쭉 보시면 자기 개인에 관한 고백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들어 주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의 모습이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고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되뇌이고 회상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은 쉽게 잊어버리는 것이죠.
자신이 한 일들에 대해서는 비교적 기억을 잘하는 편이지만 내가 어떤 도움을 받았거나 어떤 큰 위기 가운데서 극적인 도움을 통해서 벗어나게 되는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쉽게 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신앙의 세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지나간 세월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너무나 쉽게 망각하는 그런 영적인 질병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시인은 그 백성들, 나라 전체를 불러들이면서 하나님께서 지나간 과거 속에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잊지 말 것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1절에서도 표현되고 또 2절에서도 표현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시 아니하셨더라면 과연 어떻게 되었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위기를 만났을 때 그런 표현들도 역시 여러 차례 되뇌이고 있습니다. 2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대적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이렇게 표현하고 3절에 보시면은 그때에, 또 4절에서도 그때에, 5절에서도 그때에 어떤 때입니까? 대적자들이 자신들을 삼키려고, 멸하려고, 무너뜨리려고 공격해 왔던 그때, 그때에 그것을 그들에게 되뇌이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특별한 사건들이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지나온 세월 속에 당했던 그 수많은 침략들, 그런 많은 위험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때에 우리를 도와주셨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다 하는 이 사실들을 그들에게 되뇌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들어주지 않았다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들의 노여움, 대적자들의 노여움이 우리를 맹렬하여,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4절에서도 물이 우리를 휩쓸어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5절에서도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여기 보면 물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사용하죠. 이 물이라고 하는 말은 대적자들의 어떤 세력들, 또 이스라엘 나라를 침범하는 열국의 세력들, 이런 것들을 이 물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표현들이 점차적으로 더 강조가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물, 시내, 넘치는 물 이렇게 표현되면서 대적자들이 공격해 오는 그 강도가 더 강렬하게 있었다는 것을 기억나게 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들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미 다 삼켜지고 말았을 것이다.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라고 되뇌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도우셔서 그들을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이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을 촉구합니다. 6절 말씀 보십시오. 오리를 내주어 그들의 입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께서 돕지 아니하셨다면 우리의 힘으로는 그 대적자들의 많은 힘 앞에 우리는 압도당하고 말았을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인식을 하든지 인식을 하지 못하든지 영적인 싸움에 늘 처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던 어둠의 나라, 사탄의 나라에서 건짐을 받아서 빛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끊임없는 이 두 나라와의 싸움이 우리 안팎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어나고 있을 때 그 싸움에서 과연 우리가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겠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대적하는 이 사단은 자신의 정체를 여러 모양 속에 자기의 정체를 가리면서 공격해 오고 있고 그 공격의 방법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대단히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를 공격해 온다는 겁니다. 때로는 아주 보이는 분명한 상황들로 우리를 공격해 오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대서 우리의 마음속으로 또 공격을 해오는 다양한 공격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우리를 공격해 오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힘으로서는 그 자체로서는 전적으로 그 싸움에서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하죠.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 자신 안에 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미 주어진 그리고 주어지고 있는 그런 영적인 무기들을 가지고 싸우지 않는다면 결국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싸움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했다면 우리는 그 많은 대적자들의 몰려온 그 공격 앞에서 우리는 이미 다 삼켜졌을 것이다. 우리는 이미 다 패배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시인의 마음은 하나님의 도움은 그저 필요할 때 주어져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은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져야만 된다. 그리고 그 도움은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도우셨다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환기시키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우리 이렇게 도우시는 분으로 계시다. 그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마지막 절 보세요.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현재형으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당면하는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도움만이 그 싸움에서 승리케 해주는 그러한 유일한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고 바라볼 자로 살아가야 됨을 가르쳐줍니다. 천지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그 지으신 모든 천지 만물을 그분이 지혜롭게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셔서 도와주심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것을 일깨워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 시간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근원적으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언제나 편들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뭔가 좋은 일들을 행하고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도움이 아니라 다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거룩한 자녀로 택하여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일생 속에서 언제나 우리를 위하시는 분으로 계신다는 사실을 언제나 확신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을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내 힘대로 어떤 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언제나 깨닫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하게 더 그들을 도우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면서 우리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무엇인가를 계획할 때, 어떤 일들을 행할 때, 과정 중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만 이 일들을 제가 주의 뜻에 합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겸손함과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 동안 저희들의 힘으로 살아온 것 같고 저희가 잘해서 뭔가 이렇게 오늘의 우리의 모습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지나간 우리의 세월 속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었더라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 사탄의 그러한 엄용한 그런 대적들 앞에 저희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편들어 주시고 우리의 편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됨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셔서 우리 나라에 베풀어 주신 은혜, 우리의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 우리의 가정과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고 내 힘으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도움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로 매사를 생각하고 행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이들을 주께서 용납해 주시고 이 시간도 기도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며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